존경하는 안성 시민 여러분, 정말 제가 찾아뵙고 싶었는데 어, 이제야 왔네요. 여러분들께서 걱정을 많이 해주시고 죄 없는 대통령이 어, 감옥에서 인신감금 당하는 그 잘못된 현실을 어, 이겨나시라고 정말 마음적으로 기도를 많이 해주셔서 어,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유의 몸으로 이제 우리의 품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박근혜 대통령께서 정말 죄 없이 뇌물 한 푼 받지 않고 전 세계 지도자 중에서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지도자가 사십오 년형을 받고 이십이 년을 감옥을 집어넣은 나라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거짓이고 그것이 불의라고 생각했고 그 탄핵 정국 이천십육 년 겨울부터 지금까지 촛불은 혁명이 아니라 자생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의 쿠데타였다. 그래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권력 찬탈한 세력이다. 이렇게 저희들은 믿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하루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투쟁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밖에 자유의 몸으로 오신 것은 우리 국민의 진실과 정의와 자유의 투쟁의 승리다, 이렇게 봅니다. 앞으로 많은 분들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진실을 아시게 될 겁니다. 우리는 재심 과정을 통하고 명예회복 과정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와 명예회복을 반드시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성에도 참 박근혜 대통령 잘 따랐던 국회의원이 있었죠. 김학용 국회의원이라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 당시에 김무성이라는 사람한테 속아서 총 맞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사실 전화했다고. 대통령한테 사과하라고. 제가 굉장히 아끼는 후배인데 잘못된 자기의 잘못을 알면은 또 자기들의 권력욕 때문에 대통령 등 뒤에다가 칼 꽂고 이 문재인 사회주의 자생공산주의자들한테 정권을 넘긴 그러한 잘못에 대해서는 하루라도 빨리 사죄하는 것이 맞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들어와서 나라가 잘 살게 됐습니까? 이것이 오로지 코로나 문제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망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코로나 나오기 전에 그들은 이미 사회주의 경제정책인 소위 신케인즈 이론이라는 소득주도 성장이 무슨 대단한 바이블과, 바이블과 같이 이 자본주의 사회인 한국에 적용을 해서 나라가 다 망해버린 겁니다. 소득주도 성장은 거짓입니다. 이 사회주의 경제정책은 남미에서도 통하지 않았던 그러한 정책입니다. 이것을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전후에 이 차 대전 이후에 가장 자본주의가 잘된 나라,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투철한 나라, 자유시장 경제가 철저하게 지켜지는 시장 위주의 자영업 소상공인들의 위주의 경제정책을 이 사회주의자들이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나라가 망한 겁니다. 그들의 사회주의 경제정책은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문재인이 처음에 정권 잡고 청와대에다가 일자리판 만들어 놓고 매일 일자리판을 보고 공개하겠습니다 해놓고는 공개한 적 없어요. 왜? 청년 일자리를 반토막을 낸 것이 문재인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민주노총 공화국을 만들어버렸어요. 대한민국이 어떻게 민주노총의 공화국이고 전교조의 나라입니까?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고 그 모든 국민들은 아들, 딸이 있고 손자, 손녀들이 있는데 이 문재인 정권 돌아서 청년 일자리 반토막 냈습니다. 잘못한 거죠. 잘못했으면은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가치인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침탈하고 자유시장 경제를 무너뜨리고 위대한 자유우파의 역사를 좌파의 역사로 바꾸면은 국민들을 그렇게 몰고 가면은 국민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불의가 권력을 쥐고 지 마음대로 새빨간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정책 쓰고 돈 쓰고 마음대로 삼권 분립 침탈하고 일당 독재로 가면은 그 불의의 세력을 몰아내야 되는 것이 국민의 책무입니다. 우리나라의 헌법적 가치는 이 불의의 권력과 저항할 수 있도록 헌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국민저항권입니다. 나라를 무너뜨리고 체제를 침탈하고 자유시장 경제를 망가버리고 청년 젊은이들에게 일자리가 아니라 저끼리 권력 나눠먹고 붉은 적폐를 가지고 악법과 악습과 악행의 행위를 하면은 국민들이 일어나서 그들을 몰아내는 것이 헌법적 가치의 국민저항권이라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대한민국이 주인인 국민이 그 노릇을 해야 되는데 이것들이 정권 잡으니까 새빨간 몇 명들이 저가 주인인 줄 알고 나라를 이 아작을 내놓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요즘 보니까 문재인보다도 더 새빨간 이재명이가 정권 잡겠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재명이가 이런 말 저런 말 해도 다 거짓말이에요. 제가 국회에 있을 때 행안위 감사도 하고 또 행정안전위의 소속이고, 제가 그 당시에 새누리당에 제가 서열 삼 위예요. 수석 최고연합. 이재명 국정감사 가서 경기도지사 이재명 국정감사 했잖아요. 그 사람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까? 지금까지는 가장 새빨간 얘기를 하다가 선거 육 개월 남으니까 거짓으로 위선으로 우파의 정책을 가져오고 박정희 대통령을 그렇게 욕하다가 지금은 박정희 대통령 정책도 바뀌었다 하는 그 거짓에 속으면은 촛불 쿠데타 세력들에게 속은 것과 같이 또 이재명한테 속는 겁니다, 여러분. 이재명은 기본 국민들이 가져야 될 기본 도덕성도 기존, 기본의 인륜도 갖추지 못한 사람이다. 까도 까도 끝이 없는 의혹, 그 의혹에 대해서 사과도 진정된 사과를 하지 않고, 우리 옛말에 그런 거 있죠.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다. 수신도 하지 못하고 가족도 돌보지 못하면은 이러한 사람이 치국 어떻게 대한민국을 운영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이 그렇게 우습게 보입니까? 아무나 내놓으면은 무조건 민주당 후보 내놓으면 찍어야 되고, 국민의힘 후보 내놓으면 그놈들이 제일 나쁜 놈인데도 찍어야 되는 그러한 비참한 선거가 이번 대통령 선거입니다.
윤석열은 어떻습니까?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한테 사십오 년형을 구형하고 윤석열 특검팀들이 보수를 괴멸시킨다고 이천 명 가까이를 조사를 하고 다섯 명이 자살을 하고 수백 명이 감옥을 보낸 윤석열이가 자유우파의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까? 묵시적 청탁이 뭡니까? 삼성 수사하면서 박근혜 대통령한테 말은 안 했지만은 눈으로 얘기했다. 법전에도 없는 묵시적 청탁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 보낸 윤석열이가 자유우파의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오십오 퍼센트가 넘게 육십 퍼센트가 넘게 정권교체를 해라. 그것이 국민의 명령이고 정권교체를 해야 된다는 국민의 열망이 얼마나 된대. 두 달 만에 정권교체에 국민의 명령과 열망을 찬물 뿌려버렸잖아요. 그것이 능력 아닙니까? 그 정도밖에 당도 선거 캠프도 운영하지 못하는 자가 어떻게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운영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민주당 너것들도 대통령 후보 잘못 뽑았다. 국민의힘 너것들도 대통령 후보 잘못 뽑았다. 과거 선거는 이랬어요. 남을 설득할 때 삶을 살다 보면은 그 삶에 있어서 조금은 흠결이 없는 사람이 어딨냐. 그래서 최선은 아니지만은 차선의 후보를 뽑자. 과거 대통령 선거는 그랬어요. 과거 대통령 후보들은 그래도 다섯 가지의 흠결이 있어도 다섯 가지의 우리 청소년들이 배워야 될 그 삶의 궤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뭡니까? 열 개 중에 아홉 가지가 나쁜 사람을 뽑아놓고 이재명 아니면은 안 되니까 윤석열 뽑으면 안 된다. 윤석열 뽑으면은 저렇게 능력 없는데 윤석열 뽑으면 되느냐. 하나는 너무 새빨개서 안 되고 도덕성이 너무 떨어지고 하나는 능력이 안 되는데 두 사람 중에 뽑아라는 것은 이것은 국민의 자존심을 건드려도 너무 많이 건드린 거 아닙니까? 그래도 국민들한테는 최선은 아니지만은 차선 정도의 후보를 내세워놓고 지지를 해달라고 해야 되는데, 대한민국 역사상 대통령 후보 중에 최악의 후보들을 내세워놓고 둘 중에 하나 뽑아라. 우리 공화당하고 조원진은 그래 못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인데 너가 민주당하고 더불어민주당 너가 하고 국민의힘 너가 마음대로 후보 정해놓고 그 후보를 가지고 뽑는 선거는 최악의 후보를 뽑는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수치스러운 코미디 대통령 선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러분. 양당 제도가 국회의원만 되면은 국민들 쳐다봅니까? 저도 국회의원을 십이 년 한 사람이, 잠깐만요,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되죠, 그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은요, 박근혜 대통령 때까지만 어떤 국민이었습니까? 이스라엘보다도 훨씬 위대한, 훨씬 뛰어난 디엔에이를 갖고 있는 국민이었다. 이 문재인 능력도 없고 책임감도 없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정체성도 없고 이 어리버버리한 사람을 뽑아놓으니까 김정은한테도 오른발 차이고 김정은 여동생한테도 왼발 차이고 해외에 나가서는 대한민국의 코로나 때문에 국민이 다 죽고 있는데 종전선언이다 얘기하고 이런 이런 대통령이라고 뽑아놓으니까 나라가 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여야 후보 중에 누가 뽑아놔가지고 나라가 편하다고 봅니까? 국민들 여러분의 삶을 챙깁니까? 여러분이 서민들 말로만 하면은 청년 일자리 얘기하고 말로만 하면은 여러분들 서민 얘기를 하는데, 이러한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서민을 챙기고 정말로 청년 일자리에 고민을 하고 오늘도 문을 닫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가게 문을 열어놓는 자영업자들한테 모든 코로나의 책임을 다 떠넘기는 내로남불 이러한 정권, 이러한 정치인들을 몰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최소한도로 정치를 하려면은 부정부패하는 놈들은 절대 정치 앞에 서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문재인 정권에서요, 저한테 검찰 기소 다섯 건 시켰어요. 뭔지 아세요? 서울역 앞에서 김정은 사진 화형식 했다고 저 집시법 위반으로 누굽니까? 통진당의 이정희 신랑 그 로펌에서 저 고발해서 백만 원 받았어요. 또 묵호항에 만경봉호 들어올 때 제가 반대 투쟁했어요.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 공수처, 공수처법 만들 때 제가 국회에서 투쟁한 거예요. 모든 그런 부분들을 다 기소를 한 것이 문재인 정권이고 그 기소의 중심에 있었던 게 윤석열이 아닙니까? 좌파들한테는 한마디 말 못하면서 바른 소리하고 나라 걱정하고 대한민국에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자유를 지켜야 된다고 떠드는 우파들한테는 말하지 말 한마디 못하는 이러한 보수를 자처하는 자들, 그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억울하게 탄핵당할 때 등 뒤에 칼 꽂은 자들이 오늘 보니까 노영민이라는 문재인 대통령 비서실장이라는 자가 국민 지금의 지금의 국민의힘 자유 그전에 자유한국당 사람들이 그 지도부가 박근혜 대통령 사면하는 거 반대했다. 이것들이 미쳐도 단단히 미친 거 아닙니까? 폐륜이잖아요. 폐륜. 배신해서 등 뒤에 칼 꽂은 분과 해도 그들을 용서할 수 없는데 그 국민의힘의 지도부라는 자들이 박근혜 대통령 사면을 반대하고, 여러분, 대한민국은 그러한 나라가 아닙니다. 자생공산사회주의자들이 저거 몸대로 법을 법치를 사망시키고 입법부 국회를 일당 독재로 하고 사법권을 다 쥐고 흔드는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좌파 독재, 문재인 정권의 좌파 독재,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는 시대의 반역적인 좌파 독재를 여러분 이제 오 년 겪어보셨어요. 나라가 잘 됐습니까? 좌파들은 여러분을 눈앞에서 속이는 것밖에 못하는 거예요. 가장 능력 없는 사람을 가장 능력 있는 사람으로 바꾸어버리는 그들의 속임수에 이번 대통령 선거는 절대로 넘어가지 마십시오. 또 보수들이 다 분열하고 우리 공화당만이 정통 보수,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자유시장경제 지키고 우리 자유우파를 지키겠다는 우리 정통 보수를 배신하고 있는 국민의힘은 도대체 뭐라는 겁니까? 이제 우리 국민들께서 주인된 노릇을 하셔야 돼요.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문재인 떨거지들이 아니고 저 좌파들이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 배신하고 자기 권력만 찾고 자기 가족들만 생각하는 그러한 잘못된 정치인들이 아니라 국민이 주인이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깨달아야 돼요. 이것들이 머슴을 시켜놨더니 저거가 주인 노릇하는 이 나라는 잘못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이 잘못했을 때 채찍을 들어야 됩니다. 너희들이 무엇을 잘못했는가? 너희들이 무엇 때문에 대한민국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는가? 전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던 대한민국이 이렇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추락해버린 이 나라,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첫째는 좌파 독재 정권을 썼는 문재인이 책임을 져야 되고 그 일당들이 책임을 져야 됩니다. 두 번째는 문재인이 일당 독재하고 자기 권력을 사유화시켜서 마음대로 할 때 저항하지 못하고 막지 못했던 국민의힘이 책임을 져야 되지 않습니까? 야당이 야당답지 못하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저거 멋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 K방역한다고 그렇게 자랑하더니 팬데믹 들어오니까 모든 문제를 자영업자한테 다 떠넘깁니다. 요즘은요, 청소년들한테 백신 얘기 또 해요. 백신 패스 해가지고 저거는 방역했다고 자랑하지만은 그 기간 동안에 칠백오십만의 자영업자는 다 도산하고 오늘도 가족과 함께 죽음을 생각하는 자영업자를 생각하지 않는 이 내로남불의 반서민적 반자영업자적 정책을 쓰고 있는 문재인은 솔직히 말해서 오늘이라도 끌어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 당을 가지고 나와 있는 이재명이 그 세치현을 가지고 또 속임수를 쓰고 있을 때 촛불에 속았던 국민들이 이제는 더 이상 속지 마세요. 저는 문재인은 제 눈에 없어요. 아웃. 정권 교체하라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 용기 없고 능력도 없고 국민에 대한 사랑도 없고 대한민국 체제에 대한 체제 인식도 없는 그들이 정권 교체는 고사하고 두 달 만에 국민의 명령인 정권 교체를 발로 차버렸습니다. 이제 방법이 없어요. 국민들이 바꿔야 됩니다. 양당에서 새로운 세대교체 거부합니다. 새로운 정치도 거부해요. 이것을 국민이 깨야 됩니다. 프랑스의 마크롱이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언론 방송이 열려 있었어요. 지금 우리 공화당 박근혜 대통령, 우리 공화당 조원진 모든 언론 방송에서 금기어시킵니다. 왜? 바른 소리 하기 때문에. 이러한 풍토를 없애야 돼요. 공정과 상식, 법치는 말로 떠드는 게 아니라 그런 언론 방송부터 뜯어고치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의 정치는 제삼류 정치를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깨끗한 사람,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뽑아야 되지 않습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좌파 붉은 적폐를 완전히 뿌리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못 박아놨는 악법, 악습, 악행을 완전히 뿌리 뽑아야 되지 않습니까? 누가? 이재명이가, 윤석열이가, 안철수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악법, 악행, 악습을 뽑을 수 있는 것은 우리 공화당밖에 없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부동산 정책도 집을 가진 자들이 부동산 정책을, 그것도 강남에 집 가지고 있는 놈들이 그거 쓴다고 되겠어요? 집 한 채 잘 가진 게 죄입니까? 저것들이 땅값 올려놔놓고는, 집값 올려놓고는 집값 올린 사람들을 불로소득 취득자로 보는 거예요. 내가 집값 올리라 그랬어요? 자기들이 정책 잘못해서 집값 올려놓고는 집 한 채 가진 사람들한테 불로소득이라 가지고 세금을 왕창 때리는 이 무식한 문재인 정권을 또 문재인 정권의 아류를 다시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자영업자들이 살고 서민들이 살 수 있는 그러한 국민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여러 뽑아야 되지. 또 속아 뽑아놓고 난 다음에는 아이고 내가 잘못 뽑아서 손을 손가락을 잘라야 되니 이런 말 하실 필요 없어요. 우리나라 국민들 수준답게 정치도 바꿉시다. 그너무 대통령 후보 당대표들은 국민의 구십구 퍼센트가 군에를 갔다 오는데 왜 그들은 군에 안 갔다 옵니까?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봐야 공교롭게도 당대표들하고 대통령 후보라는 자들이 군에 안 갔다 온 것은 잘못된 거잖아요. 대한민국이 그런 정치꾼들한테 속아서 되겠습니까? 이제는 정치꾼, 부패한 정치꾼들이 아니라 정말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사람, 문재인의 붉은 적폐를 완전히 뽑아낼 수 있는 사람, 부동산에 희생당하지 않는 사람, 이러한 사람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안성에 와서 장, 장을 보면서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걱정들 해주시고 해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루빨리 개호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여기에 영평사, 어, 영평사 다녀왔어요. 그 스님한테도 제가 그랬어요. 스님께서 우리 국민들이 코로나를 빨리 벗어나고 특히 박근혜 대통령께서 건강한 몸으로 빨리 쾌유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저는 기독교 안수지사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코로나의 역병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임인년 우리 검은 호랑이, 흑호랑이 해는 코로나가 물러가고 국민 한 분 한 분이 건강과 행복과 자유로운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은 진실과 정의가 승리하는 해, 모든 국민들이 자유로운 대한민국, 이러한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안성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공화당이 있더라. 그 사람들 왔는데 여러분들 다 젊은 사람들. 우리는 우리 보고 철딱정당이랍니다. 야, 근데 우리 당원이 한 오십만 가까이 되고 책임당원 돈 내는 당원이 육만인데 정말 멋있는 민초정당이 생겼습니다. 민초정당의 성공은 우리 국민과 함께하면 성공합니다. 거짓 정치꾼들에 속지 마시고 올바른 사람, 깨끗한 사람, 가족 정도는 챙길 수 있는 그러한 사람, 국가에 대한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확고부동한 신념을 가진 사람, 자유경제, 자유시장경제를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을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해주, 선택을 해주시면은 대한민국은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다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안성 시민들께, 특히 안성시장 상인분들께 오늘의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어제 어, 참 어, 제가 안전행정위에 간사할 때 소방관분들이 쓰러져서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고 여러 가지 대책들을 준비를 했는데 아직도 그게 실현되지 않고 있습니다. 돌아가신 세 분의 소방관분들께도 오늘 제가 이, 이 행사 마치면 바로 어, 조문을 갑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어, 명복을 빌고 유가족께도 심심한 위로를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평택 화재 현장에서 순직한 세 분의 소방관님에 대하여 애도와 추모의 순간을 함께 가지고자 합니다. 고 이형석 소방경, 고 박수동 소방장, 고 조우찬 소방경, 소방교 이하 세 명, 세 분의 순직한 소방관님들께 대하여 함께 추도의 마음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도 차렷! 묵념! 바로 순직하신 세 분의 소방관님 중 한 분은 두 아이를 둔 자녀, 두 자녀를 둔 아버지였고, 한 분은 임관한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은 신출 새내기 소방관님이셨습니다.
대한민국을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영웅들이 대접받을 수 있는 나라, 그분들이 안전하게 국민을 지킬 수 있는 나라, 당당한 대한민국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불량 같은 후보를 국민한테 강요하는 잘못된 정치권들에게 대한민국의 국민이 주인이라는 그 무서움을 각인시킬 수 있도록 우리 공화당은 국민과 함께 뛰겠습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소란스럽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최재수호정당 우리공화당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